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JennerRay입니다. 오늘은 좀 <laughs> 영상 꽁쳐놨다가 지금 딱 녹화를 하는데 스타크래프트2 이거 다 한다고 해놓고 안 하고 있죠? 네. 저는 아주 어려움 하겠습니다. 이번 미션은 그 전번에 칼디레 행성은 전부 끝났어요. 그거로 보니까 칼디레 행성까지 다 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은 이 차행성에서 벌어지는 그 스토리들을 쭉 보여드리겠습니다.
하는 건지 알랑가 몰라. 왜 발끈해야 하는 건지 알랑가 몰라. 아까리 하면 까리해 알랑가 몰라. Be like be like party 해. 있잖아 말이야, 이 사람으로 말씀드리자면 말이야, 동지패기 똘끼 멋쟁이 말이야, 너가 듣고픈 말 하고픈 게 난데 말이야. Damn girl, you so freaking sexy.
프레임이
자가라의 무리는 지금 차행성의 산성 늪에 집결해 있습니다.
Wait.
여왕님께서 미래를 위해 수백만 개의 알을 모아놓은 곳입니다.
잠만요. 프레임이 너무 떨어지는데?
자가라의 군락지 위치로 보건대 그녀는 알을 최대한 많이 모으려는 것 같습니다.
큰일이야.
그렇다면 우리도 알을 모아 군대를 만든 다음 자가라를
앞에 걸 못 찍었네요. 좀 설정을 하느라. 괜찮아. 인게임에는 문제 없으니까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말해. 시간이 되어
그래도 렉이 걸리네요.
쓴맛을 보여주마, 맹스.
컴을 바꿀 수도 없고 이거.
뭐지?
잠만요. 밤에 민원이 들어와가지고 이제는 막 키보드로 못해요.
시간이 되어 이번엔
그래가지고 제가 따로 키보드로 쓸 수 있는 그걸 만들었습니다.
말해.
넌 칼날 여왕이 아니야. 이곳에 배신자가 끼어들 자리는 없다. 말로 할 때 차행성을 떠나라. 이 알들과 군단은 모두 나의 것이다.
실로 저리 말하는데 이번 미션의 목적은 알을 수집하는 겁니다.
쓴맛을 보여주마, 맹스크. 복수는 나의 것. 나 뭐지? 대담하게.
애들이 바로 앞에서 오는군요.
난
저거까진 몰랐는데.
야생 맹독충 몇 마리가 자가라를 발견하고 그녀를 공격합니다.
2단이다!
자가라가 힘을 회복하기 위해 땅굴을 파 자신의 기지로 돌아갔습니다.
이게 아주 어려우면 어떻게 될지는 모르는데
다시 돌아올 것입니다.
맹독충 매우 유용함.
이렇게 케리건에게 알을 가까이 해주시면 됩니다.
저글링에서 변태. 모든 저글링 맹독충으로 변태 가능.
케리건에게 알을 가까이. 케리건을 알에 가까이 해주시면 됩니다.
이 알들은 좀 달라 보이는데.
이거는 맹독충 알둥지라고
이 맹독충 둥지는 바로 부화할 수 있습니다.
바로 부화가 가능합니다.
이 세상은 나의 것.
그럼 맹독충이 더 모이죠.
뭐지?
제가 제일, 아닙니다.
부화하지 않은 알이 느껴져. 자가라보다 빨리 손에 넣어야 해.
이게 자가라가 이제 저 알을 수집하려고 별짓 다 합니다.
마음을 비워.
그럼 우리는 그보다 빨리 움직이면 되겠죠.
우리에게 한계란 없다.
갑시다.
우리는 적응한
히야! 맹독충 웨이브! 잠만요.
모조리 없애주마.
잘못 누른 것 같은데.
나는 군단이다.
뭐가 문제야?
넌 나를 막지 못해.
넌 나를 막지 못해. 뭐 막을 수도 있어.
마음을 비워. 나는 군단이다.
나 너 보고 안 쫄거든. 자, 이렇게 해서 다시 구해줍시다.
우리에게 한계란 없다.
이 맹독충은 좀 방어용으로 써야 될 것 같네요. 지금 군사가 없고 내정을 다지는 데 쓰는 중이라.
마음을 말해. 정복은 계속.
그럼 남는 돈으로 이게 가끔씩 기지로 급습하기 때문에 가시촉수 몇 개 지어두는 게 좋습니다.
여왕이 듣고 있노라. 뭐 근처에 알이 더 많이 있어. 정복은 계속된다.
이렇게 해서 쭉쭉 모아주시면 돼요.
우리에게 한계란 없다.
전원 모으기 전에 끝내는 방법도 있는데 지금입니다. 지금이 타이밍이에요. 자, 일로 와서 이놈을 점사하세요.
죽음이 너를
그러면
군단의 분. 이번엔 뭐지?
일단은 가게 돼 있습니다.
죽지 않는다.
일단 1턴은 막은 거예요. 그러면
나는 군단이다.
부화장 하나 더 지어주시고요.
경고. 저글링 부대가 아군 군락지에 접근하고 있습니다.
접근한다 해도 뭐 딱히 기지에 피해는 줄 수 없겠죠. 이래서 방어를 해야 돼요.
우리는 적응한다.
저거 경고 잘 보셔야 됩니다.
우리에게 한계란 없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거 가축 약하다고 무시하시는 분들 많아요.
여왕이 듣고 있노라.
포토캐논보다 약하다고. 가축 강해.
우리에게 한계란 없다.
실버인 티 내지 마세요.
이번엔 뭐지?
아님 브론즈일 수도 있어.
군단이 모두를 정복하리라.
저 자가라가 돌아올 때까지 시간 저거는 굳이 체크 안 하셔도 돼요.
대담하게.
어차피 나올 때 나 여기 있어 하면서 오기 때문에 굳이 뭐 신경 쓸 필요는 없습니다.
여왕님 스펙이 워낙에 좋다 보니까
복수는 나의 것이다.
혼자 다녀도 되네요. 엄청난 여왕님이야.
자비는 없다.
군단이 살아있는 한 나는 영원하리라.
문제는 제가 저글링만 감싸도 죽기 때문에 지금 운영 기지에서 할 거 다 해놨으면 그냥 저글링만 보내도 됩니다.
말해. 우리는 적응한다. 반은 됐고, 나
애초에 여왕이라 저글링에 약해요.
복수는 나의 것이다.
어쩔 수 없어 그거는. 그거는 스타트 상성에서도 나와있는 표야.
우리에게 한계란 없다.
하지만 전 맹독충을 좋아하기 때문에 맹독충으로 변태시키겠습니다.
뭐지? 마음을 비워. 우리에게 나중은 없다.
근처에서 감염된 테란 구조물을 발견했습니다.
저게 굳이 안 해도 되는데 캠페인 하시는 분은 저게 하는 게 편해요.
야생 저그가 이 구조물에 관심을 보이는 것 같습니다.
저는 all clear를 했기 때문에 딱히 할 필요가 없는 겁니다.
가능하면 그 구조물들을 파괴하겠다.
또 다른 미션이 있는 게 저 자가라가 알을 하나도
우리에게 나중은 없어. 이곳에 알이 더 느껴져.
수집 못하게 하는 게 미션이에요.
우리는 적응한다.
어떻게 하냐고요? 쉽습니다. 의외로.
마음을 비워. 복수는 나의 것.
그냥 일정 병력 가지고 자가라만 점사하면 돼요.
정복은 계속된다.
이렇게요.
정복은 계속된다. 대담한
대가를 치를 것이다.
대가를 치를 것이다. 뭐 그래봐라. 난 하나도 안 무서우니.
쓴맛을 보여주마.
왠지 모르겠지만 제가 이거 설명이 다 사라졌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약간 불편하긴 한데 애초에 저그 단축키나 가격 같은 거 다 외우고 있어서 망정이지.
뭐지? 시간이 되어.
그런 거 없었으면 진짜, 진짜 엄청 불편할 뻔했어.
뭐지? 복수는 나의 것이다.
알이 금방 모이네요. 이 게임은 빨리 끝나게 생겼네.
나는 이번엔
대충 이런 식으로 플레이하시면 됩니다.
말해.
기지에 가축 몇 개만 박아두면 저글링은 어차피 못 와요.
복수는 나의 것이. 쓴맛을 보여주마, 맹세.
여기 오죠? 잠만. 이번 건 좀 막아야겠는데?
우리는 적응한다.
아주 어려우니까 막 히드라가 오는구나.
뭐지? 우리에게 여왕이 듣고 있노라. 말해.
하지만 효과는 미비했다.
이번엔 뭐지?
여기 막 알이 엄청 많아요.
1000번을 죽여도 난 다시 돌아온다.
하지만 뭐 저걸 굳이 먹을 필요는 없습니다. 여기 겉에 있는 거 먹어도 충분하기 때문에. 뮤탈까지 나오네?
아, 역시 거기 칼디레 행성 다녔다고 지금 여왕님 하시는 거예요?
복수는 나의 것이다.
여기까지다. 네가 알을 훔치는 동안 난 병력을 만들었다.
근데 솔직히 말하면 칼디레 행성 했다고 이렇게 케리건이 바뀌진 않습니다.
저그가 어떻게 싸웠는지 생각나게 해주마.
제루스 행성을 다녀와야만 이런 모습이 돼요.
우리에게 나중은 없어.
제루스는 나중에 따로 해드리겠습니다.
경고. 대규모 저글링 부대가 아군 군락지에 접근하고 있습니다.
잘 못 깨.
전 병력을 동원해 방어해야 합니다.
이번엔 뭐지?
전 병력 동원해서 막아야 된다고는 하는데 뭐 굳이 막을 필요는 없습니다.
군단.
막아야겠는데?
여왕이 듣고 있.
아군이 공격받고
야, 난 저렇게 많은 줄은 몰랐지. 대규모 저글링 부대라고 하긴 했는데 역시 저런 거 무시하면 안 됩니다.
말해. 복수는 나. 이번엔 뭐지?
무시했다가 저꼴나요.
여왕이 듣고 있노라.
다시 한번 점사합시다.
난 복수는
이건 별거 아니에요.
말해.
이대로 물러서지 않겠다.
서지 말아보라고 해봐. 이게 맹독충 둥지가 여기하고 여기하고 여기 있었나?
말해. 마음을.
제 기억이 안 나네요. 아, 여기 있었구나.
이번
맹독충 생산은 멈추시면 안 돼, 아니, 저글링 생산은 멈추면 안 됩니다.
뭐지? 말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 있는 것만 다 먹으면 끝나겠다.
우리에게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잘할걸.
여왕이 듣고 있노라.
됐습니다. 이제 뭐 여기 있는 거 다 먹으면 끝나요.
군단 시간이 되었다.
이거 엄청난 렉이 걸릴 텐데. 어떡하지? 자, 이제 렉으로 컴퓨터가 증발할 시간이다.
씀 총기 수용액으로 부하 가속.
왜 자꾸 끊기지?
곧 군대 준비 가능.
자,
이제 나의 무리를 되찾겠다.
이거 랩터까지 나오네? 원래 이거 저글링만 나왔는데? 아주 어려움은 제가 지금 처음 해보는 거예요. 와, 미친 프레임 봐봐. 극혐, 소름. 근데 제가 알기로는 이 병력으로 못 끝내거든요? 아닌가? 끝내던가?
대답.
자, 보이십니까? 제가 이것 때문에 저그를 합니다. 아, 물량 봐봐, 물량.
여왕이 듣고 있노라.
크.
아직 너를 막을 시간이 있다.
야, 이걸 보고 막을 시간이 있다고 생각해? 내가 지금 브금을 틀고 싶은데 틀 수가 없거든?
우리에게
그러니까 그냥 죽어주는 게 좋겠어.
말해.
그냥 죽어주길 바래. 살 가치가 없어, 너는.
여기 여왕이 공격받고 있다.
살 가치가 없어!
대담하게. 여왕이 듣고 있노라.
어어어. 일단 이렇게 유닛만 다 쓸어주세요. 아마 이걸로 진짜 못 끝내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저는.
엄청난 힘이로구나.
그렇지. 한 번에 이렇게 여러 마리 다룰 수 있는 건 케리건 뿐이라고, 친구.
아군이 공격받고
계속 이렇게 지원을 보내줘야 됩니다. 지속적으로.
뭐지?
근데 딴 데서 놀고 있네요. 봐봐, 이걸로 못 끝낸다니까.
나의 것이다. 이 세상은 나의 것이다.
왜 이런지 모르겠지만. 애매해지잖아요, 이러면.
여왕이 듣고 있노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복수는 나의 것. 우리는 적응한다.
왜 이렇게 만들었는지 모르겠어, 저걸로 못 끝내게.
마음을 정복은 계속.
아, 1, 2업이거나?
뭐지?
그래.
여왕이 듣고 있노라. 군단이 모두를 쓴맛을 보여주마, 맹스크.
뭐 이걸로 못 끝내도 어차피 쟤는 끝나게 돼 있기 때문에
대담하게. 말해. 시간이 되었다.
이제 여기 있는 것만 쓸어주시면 됩니다.
이번엔 뭐지? 뭐지? 마음을 비워. 정복은 계속된다. 말해. 너의 공포가 느껴진다.
이렇게 하면 클리어가 되겠죠?
정복은 계속된다.
건물 하나가 남았으려나?
우리에게 한계란 없다.
나왔네.
시간이 되었다.
아니 이거
뭐지?
한번 썰고 나면 애매해져.
이 세상은 나의 것이다.
됐습니다.
아니다. 처치해라.
전 여왕님이 시키는 대로 했을 뿐입니다.
전 여왕들이 시키는 대로 했을 뿐입니다.
잠깐. 내가 반란을 지시했단 말이냐?
자,
여왕님께서는 모든 무리 어미에게 강해지고 싸우고 정복하라 하셨습니다.
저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왕님의 의지가 가장 강하시니 당신을 섬기겠습니다.
널 살려주겠다, 자가라. 난 군단을 재건하고 싶다. 너도 그 계획의 일부야.
나의 여왕이시여.